얘들아 안녕. 오늘은 그래머스페이스 K3 K3단계의 20단원 Test Your Grammar 한번 풀이 시작해 볼게요. 오늘 학습할 내용은 유닛 17, 18, 19단원의 마무리 학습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얘들아 먼저 책에 자기 교재의 문제 한번 풀어보고요. 풀고 나서 선생님 강의 들어와서 한번 확인 문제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 봅시다. 오늘 이제 확인해야 될 첫 번째 문제는요. 배웠던 내용 정리 한번 해볼 텐데 우리 뭐뭐 하다라고 하는 do와 does 동사 있었죠? 자, 이 do와 does의 과거형은 했었다라고 하는 did라는 친구였어요. 이 did를 가지고 했다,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과거형으로 나타냈었는데 오늘 배울 내용에 did, didn't라고 하는 부정문이었죠. Didn't 뒤에는 반드시 무엇이 와야 된다라고 했습니까? 참치, 참치, 동원 참치. 자, 동사 원형이 온다라고 했었죠. Didn't 뒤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했던 will 조동사 있었는데 뭐뭐 할 거니 라고 물을 때도 많이 사용했죠. 그래서 will 뒤에도 반드시 뭐가 온다? 동사 원형. 아무것도 붙이지 말고 원래 형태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면서 문제풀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number one, 둘 중에 correct, 맞는 문장에다가 체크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I didn't clean my room. I didn't clean my room. Cleaned냐, clean이냐. 우리 didn't 뒤에는 뭐다? 동사 원형으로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그냥 clean 동사 원형으로 쓴 친구가 맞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 체크해 주시고요. Number two. 그러면 여기서는 she didn't drink milk. She doesn't drink milk. 자, 이 부분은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녀는 우유를 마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올바른 문장은 didn't 뒤에 동사 원형 쓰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시제가 불일치하죠. 앞에는 현재형인데 뒤에 drank는 또 과거형으로 써버렸죠. 이렇게 하면 안 되시고요. 첫 번째 있는 she didn't drink milk. 이렇게 didn't 뒤에 동사 원형 확인해서 알맞은 답 체크해 주세요. 찾아주기. 세 번째 number three. We went fishing tomorrow. We will go fishing tomorrow. 우리는 내일 낚시하러 갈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조동사 will 써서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we will go fishing tomorrow. 첫 번째 문장은 틀렸죠. 네 번째 number four. Will Jack play soccer on Sunday? 잭은 일요일에 축구할 거니? 라고 물어보는 문장. 요랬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틀린 부분. 자, 조동사 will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라고 했는데 s 써서 틀렸으니까 첫 번째 문장이 맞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Didn't 뒤에 동사 원형, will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규칙 꼭 기억해 주세요.
넘어가서 밑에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표를 보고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각자 해야 될 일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Didn't와 weren't. 자, didn't는 did not 줄임이죠. 축약형으로 쓴 거죠. 하지 않았다라는 표시고요. Weren't는 will not의 줄임이죠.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미래 의미입니다. 그럼 첫 번째 number one, Linda clean her room yesterday. 내일 오늘이 여기 수요일, 오늘이 목요일에가 있죠. 목요일이 오늘이라 생각하면 yesterday. 자, 목요일에 어제는 Wednesday가 되겠죠. 수요일에 린다는 방을 청소했나요? 방을 청소한 게 아니죠. 자전거 탔죠. 그래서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정문으로 완성시켜 주셔야 맞는 문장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Linda didn't clean, 자, didn't clean her room yesterday 이렇게 완성해 주시고 number two, 그녀는 tomorrow, 오늘을 중심으로 tomorrow 내일을 생각하면 Friday가 되겠죠. Friday에 ride her bike, 자전거를 탑니까? 아니죠. 청소할 건데. 자, 그러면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자전거를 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서 won't, will not의 줄임 won't 써주시고요. Number three, 그녀는 on Saturday, 토요일에 watch TV, TV를 봅니까? 토요일에는 생일 파티가 있는데, 자, 그럼 TV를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부정문으로 완성되겠죠? She won't watch TV on Saturday. Number four, 그녀는 on Tuesday, 화요일에 쇼핑을 갈 것입니까? 화요일에 쇼핑을 가지 않았죠. 화요일에 자전거 탔죠. 그러면은 지난 요일이니까 오늘은 목요일이기 때문에 화요일은 지난 과거기 때문에 하지 않았다라는 표시로 didn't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n't는 과거, 자, won't는 미래일 때 하지 않았다 되겠죠. 과거의 부정, 이거는 미래의 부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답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서 look and circle. Yesterday's to-do list, tomorrow's to-do list. 어제 해야 할 일, 자, 어제 해야 했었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tomorrow's, 내일 해야 할 일. 어제 했어야 할 일과 오늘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내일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이렇게 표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걸 보고 한번 문장 찾아볼게요. Number one, I will do my homework. 자, 숙제를 언제 하기로 되어 있죠? 숙제는 어제 했어야 됐는데 어제 했습니다. 체크되어 있죠? 그럼 나는 어제 숙제를 했다. I will, 자, I will do my homework 해야 될까요? I did my homework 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는 숙제를 했었다. I did my homework. 이게 맞는 문장입니다. 두 번째, 나는 play the violin.
바이올린 치는 내용 어디에 있죠? 어제 바이올린을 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 나는 바이올린 연주를 하지 않았다. I didn't play the violin. Didn't에 체크해 주시고요. Number three. 세 번째, to a party. 파티가 언제 있었죠? 어제 파티에 가기로 했었는데 가지 않았대요. X 되어 있으니까 I didn't go to a party. I didn't go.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four, I 나는 basketball. 자, basketball, play basketball 했죠, 어제. 그래서 I played basketball. 자, 어제 했기 때문에 했었다. Play에다가 바로 과거형 만들어서 ed 붙여서 했었다. 자, 해주시면 되고요. Number five. 내일 해야 될 일 한번 볼게요. Wash the dog. Wash the dog. 강아지 목욕시키는 거 안 한답니다. I will not 해줄임. I won't wash the dog. 이렇게 부정으로 해주시고요. 미래 부정입니다. 그 다음 number six. I go swimming. 수영하러 간다고 했는데요. 자, 이 친구 수영 언제 합니까? 안 합니까? 내일 수영하러 갈 거래. 체크해놨죠. 그래서 나는 수영하러 갈 것이다. I will go swimming. Number seven. 나는 my bike. 내 자전거를 탈 거네. 내일 탄다고 돼 있습니다. 그럼 I will ride my bike. 나는 자전거를 탈 것이다. 마지막으로 number eight. 8번 볼게요. 나는 go shopping. 내일 쇼핑 안 갈 겁니다. I won't go shopping. 이렇게 표를 보고 정리해서 문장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시고요. 밑에 문제 내려가서 대화문을 한번 완성시켜 볼게요. Go camping? 캠핑 갈 거니? 하니까 대답해서 Yes, I will. 응, 나 갈 거야 라고 했으니까 너 캠핑 갈 거니? 라고 물었겠죠. Will you go camping? 완성시켜 주시고 회색 글자 꼭 따라 쓰세요. Number two. Will they study together? 그들은 같이 함께 숙제할 거야? Study, 공부할 거야? 라고 물었죠. No, I won't. 안 할 거라고 했으니까 will not의 줄임 won't로 받습니다. No, I won't. Number three. Will she come to the party? 그녀는 파티에 올 거니? Yes, 올 거래요. Yes. She로 물었으니까 그녀가 올 거다. Yes, she will. Number four. 자, wash your face. 그녀의 얼굴을 씻을 거니? 자, 씻을 거냐, 씻었니? 라고 물어볼 건데 뒤에 답을 보니까 과거형이네요. Yes, she did 라고 했죠? 그러면 똑같이 씻었니? 라고 물어봐야겠죠? 과거형으로. 그래서 did she wash your face? Yes, she did 되겠습니다. Number five. Did Jack do his homework? 잭은 그의 숙제 했니? 과거로 물었죠? 과거형이죠. 했냐고 물었어. No. 안 했다고 했으니까 did의 과거형. No, he did. 그 다음에 not을 붙여서 didn't 되겠죠. 줄였습니다. 축약형으로. No, he didn't. 이렇게 완벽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십시오.
그러면 페이지 넘어가서 Grammar in Writing Sally's schedule 표가 하나 나오죠. 셀리는 오늘 월요일인데요. 화, 수, 목, 금, 토 해야 될 일을 이렇게 다이어리 표시했습니다. 화요일 날 동물원에 갈 거고요. 목요일에는 수영하러 갈 거래요. 토요일에는 자, 등산을 하러 간답니다. 누구와 함께? With Mark. 마크와 함께 등산하러 갈 예정인데 그러면 여기 대화문 한번 완성시켜 볼게요. Go swimming tomorrow라고 했으니까 야, 자, 너는 내일 수영하러 갈 거니? Will you go swimming tomorrow? 수영하러 내일 안 갑니다. 내일은 동물원 가기로 했으니까. No, I won't. 체크해 주시고요. 그랬더니 I will go swimming 언제? This Thursday. 자, 나는 Thursday, 목요일에 수영하러 갈 거야. 이렇게 완성시켜서 I will go swimming this Thursday. 그 다음에 내려가서 hiking. 자, 등산 언제? 자, 너 yesterday라고 했죠. 뒤에. 어제 등산 갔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자, 과거형으로 질문했죠. Did you go hiking yesterday? 어제 아닌데. No, I didn't. 하이킹은 언제 간다고? Saturday. 자, 토요일에 간답니다. I will go hiking this Saturday. 나는 토요일에 등산 갈 거야. Will you go with Mark? 너 마크와 같이 갈 거야? Yes, I will. 응, 같이 갈 거야. 마크와 같이. 이렇게 완성해 주시고요. 넘어가서 마지막 페이지 It's your turn. Today. 오늘이 뭐 월요일인데요. 자, 쌤은 쌤의 스케줄을 보면 Wednesday 수요일에 go fishing 낚시 갈 거고요. 금요일에 Friday go hiking with mom. 금요일에 엄마와 같이 등산을 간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대화문 완성시켜 봅시다. Hiking yesterday. 어제 등산 갔었니? 과거형으로 물어야겠죠. Did you go hiking yesterday? No, I didn't. 어제는 등산 안 갔죠? 등산은 언제? 금요일에 갈 거라고 했으니까 I will go hiking this Friday. 그 다음에 내려가면 자, fishing this Sunday. 일요일에 낚시하러 갈 거야. Will you 물어야겠죠. 뭐뭐 하러 갈 거니? 미래형으로 묻습니다. Will you go fishing this Sunday? No, I won't. 자, 낚시 언제? 낚시는 수요일에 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No, I won't. I will go fishing this Wednesday. 나는 수요일에 낚시하러 갈 거야. 그 다음 마지막 질문으로요. Did you go to Jack's birthday party? 잭의 생일 파티 갔었니? 라고 묻습니다. 갔었니? 오늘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4일인데 2일날 토요일날 잭의 birthday party가 있었나 봐요. 갔었니? 응, 갔었어. Yes, I did. 이렇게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지금 앞에 했던 17, 18, 19단원의 단원 마무리 문제 공부해봤고요. 그러면 오늘 기억해야 될 거 두 가지 있었죠? Didn't 뒤에 동사 원형, will 뒤에 동사 원형 반드시 쓰셔야 되는 거. 그리고 문장에서 이 친구가 현재형인지, 자, 과거형인지 아니면 뭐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미래형으로 나타냈는지 시제 부분 꼭 한번 확인하면서 문제 잘 풀어주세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